건강 쪽파. 쪽파는 우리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푸른 보약입니다. 작은 몸속에는 비타민 A와 C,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알리신, 칼륨 같은 영양소가 가득해요. 첫째, 쪽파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알리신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줄이고 혈전을 막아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예방하지요. 또 칼륨은 몸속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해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둘째, 항암 효과와 면역력 강화에도 뛰어납니다. 폴리페놀과 유기유황 성분이 활성산소를 없애 암세포 증식을 막고 비타민 A와 C가 면역을 높여 환절기 감기에도 도움이 됩니다. 먹을 때는 뿌리까지 깨끗이 씻어 함께 드세요. 뿌리에는 당뇨 개선에 좋은 폴리페놀이 많고 살짝 익히면 영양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파개장처럼 끓이거나 기름에 살짝 볶아도 좋습니다. 옛날엔 쪽파 키우기가 힘들어서 쪽파는 힘들어 떠넘긴다는 말도 있었답니다. 농부의 정성과 땀이 깃든 귀한 채소, 감사히 먹으면 그것이 보약이지요. 쪽파의 지혜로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좋은 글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 더 큰 행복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매일 마음을 채워줄 새로운 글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